오늘은 정파와 사파 부역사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큼직한 도끼로 내려찍는 평타를 보자면 아주 귀여운 사정거리인데요. 튜토리얼은 깰 걸 그랬나 후회 좀 했습니다. 적어도 태격출수는 들고 시작했을 테니까요. 클, 태, 칠, 격, 날, 출, 손, 수. 태격출수. 태격출수는 모든 것을 가르는 강력한 일격으로 크게 뻗어나가는 손길을 뜻합니다. 뒤집을 번, 하늘천, 호랑이 호, 물러날 퇴, 번천호퇴. 번천호퇴는 하늘을 뒤엎는 강력한 호랑이의 기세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 짧은 무기로 뒤까지 공격해서 앞뒤로 공격이 닿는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체감하게 되는 무공이었어요. 벽, 벽, 깨뜨릴 파, 힘벽, 벽파력. 23공력엔 벽파력을 배웁니다. 65공력 때 내진파력으로 진화하면 중요한 치명타 버프로 바뀝니다. 참진, 공공, 탄알탄, 강알강, 진공탄강.
와, 디지몬 아시는구나.
28공력의 진공탄강입니다. 진정한 기운을 쏘아내는 강력한 탄환의 힘을 담고 있습니다. 사용시 이동 불가가 되고 평타만 가능한데 무공도 사용하게 해주지 뭔가 나사가 빠진 느낌이에요. 진화 후에도 이속이 대폭 느려지고 피격 시 확률적으로 피격 무적 시간이 늘어나는 건데 몰이사냥 파티 말고는 실용성이 없어서 뭔가 반쪽짜리 무공 같습니다. 호반무, 달월, 참진, 기운기, 무월진기. 33공력엔 달빛의 기운으로 무인의 힘을 증폭시키는 진정한 에너지 무월진기를 배웁니다. 피통이 높아지는 화경 이후에 태화무공을 거쳐 무리버프로 바꾼 후 가벼이 써주는 무공이에요. 사나울 맹, 용용, 이일승, 불을초, 맹룡승초. 드디어 역사의 정수 중 하나 맹룡승초입니다. 사나운 용의 기운을 이어받아 불러내는 힘을 담고 있습니다. 다만 하프 드래곤인 걸까요? 지속시간 40초 중엔 20초만 공격력이 올라가고 20초는 원래대로 돌아가요. 태화무공으로 바꾸어도 다른 직업처럼 30분짜리가 된다거나 역사만의 특색으로 퍼센테이지가 올라가지 않고 그냥 60초 쿨 30초 지속. <laughs> 드디어 공격무공이네요. 멸할 멸, 끊을 절, 터질 폭, 멸절폭. 모든 것을 끝내는 절대적인 파멸을 불러오는 강렬한 폭발, 멸절폭입니다. 그렇게 짧지도 넓지도 않은 뭔가 컴팩트한 무공인데 delay가 짧고 응용이 용이해 만렙까지 데려갑니다. 역시 실내 43제예요. 점프하다가도 쾅 하고 멈춰서 찍는 게 기교를 부리는 기분이라 손이 가는 무공입니다. 이제 각각 파벌로 나뉘어 62에 처음 배우는 2차 무공이에요. 빛, 광, 몸신, 칠격, 붙을부, 광신격부. 정파는 전광석화 같은 속도로 몸을 움직여 치는 일격, 광신격부, 끈을 단, 적적, 벨참, 단적참. 사파는 적을 단호하게 베어내는 치명적인 일격, 단적참입니다. X와 Y축으로 각기 달리 뻗어나가는 게 인상적인데요. 성능은 실로 인상이 쓰여지는 무공입니다. 어지간해선 써보려고 했는데 초기화권 찬스 사용하겠습니다. 홀로 독, 하늘천, 지킬수, 독천수. 하늘을 홀로 지켜내는 독천수, 강할강, 몸신, 나아갈 혈, 갑옷갑, 강신혈갑. 강한 몸에 전진하는 기세를 더한 갑옷, 강신혈갑. 예전엔 마물에 피격되면 뒤로 튕겨나갔는데 그땐 정말 유아독존이었죠. 다만 몇 년 전 피격 패치가 되면서 튕기는 게 사라져 방어력 40%만 하락시키며 존재의 의미가 퇴색된 무공이에요. 72공력엔 숨통이 좀 트입니다. 태격 출수가 드디어 밥값을 할 시간이 오거든요. 이야, 갑자기 원거리가 되어버렸는데 정확히는 도끼를 회전시키며 던지는 겁니다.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 역사 도끼. 사냥에 박차를 가해줄 76제입니다. 으뜸패, 칼도, 끈을절, 열개, 패도절개, 비울공, 던질적, 깨뜨릴파, 흩어질살, 공척파살. 패도절개는 역사의 전설이죠. 짧은 줄만 알았던 역사가 갑자기 말도 안 되는 리치로 강력한 공격을 뿜어냈던 그 반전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최대 다단히트도 4단이나 들어가 76제인데 말렙 콤보로 채용하는 기염을 토하는 만능 무공이에요. 그에 비해 공척파살은 힘이 좀 빠지는 것 같긴 하지만 그나마 쓸만해서 딜찍누로 채택합니다. 83공력엔 그냥 볼 필요도 없는 공용무공 두 개가 있습니다. 하늘천, 이룰성, 업슬무, 품을회, 천성무회, 불글적, 호랑이호, 깨뜨릴파, 구슬쇠, 적호파쇄를 배웁니다. 짧다. 짧아. 86공력에는 번천호퇴가 드디어 호랑이로 진화합니다. 아주 널찍하고 강력한 기세가 엿보이는데 범위면 범위, 점멸 속성까지 아주 좋은 정변의 예시예요. 90공력에는 이펙트로 먹고 들어가는 두 무공이 두각을 드러냅니다. 묶을포, 묶을박, 기술술, 포박술, 봉알봉, 막을쇠, 법술술, 봉쇄술을 배워요. 사실 무사의 사자후에 비해 쿨도 길고 범위도 쏘쏘하지만 데미지도 준수하고 잔상도 아주 길어서 맞아 죽는 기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찍을 거 다 찍고 스포가 남으면 투자하지만 저는 바로 올인했어요.
라떼는 저거 맞으면 꼼짝도 못하고 죽었지.
97공력엔 깨뜨릴파, 하늘공, 진동알진, 던질투, 파공진투, 사칼사, 귀신귀, 쪼갤석, 나울출, 사귀석출을 배웁니다. 파공진투는 선호딜은 문제가 없는데 마스터시 태격 100%라. 사귀석출은 앞으로 그으며 나가는데 중간에 무적이 풀려 끊기기, 부지기 일수인 투자도 할 가치가 없는 무공입니다. 100에는 말렙 동반자 멸절폭의 진화시간입니다. 범위 묻힌 거 보이시나요? 짧은 delay로 숨도 못 쉬게 만드는 콤보를 있게 해주는 마스터키에 2차의 마지막 104제 무공만 남았네요. 돌진할 토, 거스를 역, 바람풍, 뿔각, 토역풍각, 클대, 자를절, 끈을 단, 대절단을 배웁니다.
백사제가 아직 안 나온 건가요?
아니요, 이게 104제 맞습니다. 토욕풍각은 은근 Y축이 길긴 해요. 대신 뭔가 타격 범위 자체는 좋아 보이죠? 화경하고 버리는 몇 안 되는 104제랍니다. 대절단도 매한가지 같지만 조금 더 범위가 넓고 못난이들 사이에서 평범하기만 해도 돋보인다는 게 이런 의미일까요? 이동을 하더라도 채택하는 무공이에요.
매크로 죽어요.
여기까지의 육성은 사파가 좀 더 힘들었네요. 하지만 귀혼은 화경까지 까봐야 한다는 거. 바로 133제 무공입니다. 정파는 차도중막입니다. 뭔가 너무 짧아서 이펙트는 인상 깊진 않지만 시작점을 보면 은근 넓긴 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륜이 4개가 겹치는데 단타무공이라 2% 아쉽네요. 사파는 사절비륜으로 역시 길게 남아야 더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 요요마냥 잔류를 시키는데 심지어 다단히트도 2히트가 들어가면서 종종 4히트까지도 들어간다는 무침무공이에요. 136엔 희비가 교차합니다. 정파는 희대의 빛 좋은 개살구 영침강입니다. 보기엔 참 이쁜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시전시간 너무 길고요. 올라갔다가 맞으면 캔슬됩니다. 화경무공 중에 버리는 무공이 있으면 티어가 곤두박질 치는데 그게 딱 이겁니다. 귀혼 M에서는 안 올라가는 걸로 문제점을 고쳤다고 하는데요.
아, 고칠 수 있는 거면서 안 고치는 거였네.
정작 사파는 광폭주로 무난하게 잘 넘겼답니다. 점프 사용 불가나 후딜 이런 것만 빼면 범위도 잔상도 괜찮아요. 범위 괜찮다니까요. 마지막 143제입니다. 정파의 장수 돌파예요. 몸으로 돌파하지 않은 게 어디인가 싶은 무공인데 나름 다단히트 3의 무공이라 선딜만 빼면 저는 은근 좋았어요. 사파의 혈수충파입니다. 얘는 뭐 6히트라도 들어갈 것처럼 우수수 쪼개지는데 단 1히트만 들어가는 기염을 토해요. 그래도 짧고 넓고 채택할 수 있는 게 어디예요. 정파 역사의 콤보부터 보겠습니다. 종원의 참, 분광무훈, 차도중막, 멸절폭, 해도절개, 장수돌파. 두 무공의 하자는 륜무공으로 때우고 아쉽지만 제자리에서 날릴 건 잘 날리네요. <laughs> 사파 역사의 콤보입니다. 사절비륜, 멸절폭, 혈수충파, 분광무훈, 대절단, 광폭주. 정파와 다르게 좀 몸을 부딪혀가며 싸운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 부분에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이게 싫으면 정파처럼 104제 륜 스킬을 채용해도 되는 일이에요. 화경무공 하나로 둘의 우위가 나뉜 것 같군요. 그럼 보스전도 같을지 확인하러 가보시죠. 팔은 아슬아슬하게 사파가 먼저 가져갔네요. 연격도 포인트인데 컨트롤 컨디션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지만 delay가 긴 장수 돌파를 끌어안아서 살짝 뒤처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이악 물고 영침강 쓰고 있는 건 안 비밀입니다. 비슷한 연격에서 사파가 먼저 팔을 다 걷어냅니다. 사파의 이동 공격기가 자충수인 건지 우직하게 제자리에서 공격하는 정파와 다르게 천천히 연격이 벌어지네요. 0.1초 차이로 사파가 빠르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차이가 안 나다니 기분이 모찌리도합니다. 그렇게 오늘의 영상도 끝이 다가왔습니다. 둘 중에 뭘 키워야 하냐고 묻는다면 총체적으로는 대기만성형인 사파 역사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사실 성능을 운운하려면 관통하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그냥 버서커나 키우자.